안녕하십니까, 올피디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품은 아트콘 코리아의 콘채입니다. 콘채는 내외장 콘크리트 보수 마감재입니다. 특허까지 걸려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리뷰를 그전에도 많이 해봤지만 이 제품은 손쉽게 미장의 느낌을 줄 수 있는 페인트, 그러니까 시멘트 느낌, 노출 콘크리트 느낌을 낼 수 있는 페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그 시멘트 느낌의 페인트하고는 달라요. 얘는 안에 이제 파우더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가 15kg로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라든지 이런 그 보수 부분이 필요한 곳, 아니면은 인테리어 효과를 다른 분위기로 전환시킬 때 사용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상은 middle gray, light gray, 아이보리 세 가지 색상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 이후로 앞으로 더 많은 색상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요 세 가지 색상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추가로 콘채 프라이머입니다. 수성 프라이머의 느낌이 아닌 콘채 전용 프라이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약간 하얀 빛을 내거든요. 이제 좀 안에 수성 페인트 느낌 같은 프라이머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배색을 도와주는, 그 벽면에 다른 색상이 있어도 색을 잘 잡아줄 수 있게, 그리고 또 콘채가 잘 발릴 수 있게 나온 프라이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프라이머가 있고요. 그리고 코팅제, 내부 코팅제입니다. 실외가 아닌 내부에 사용하는 코팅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실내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면 실내용이라고, 꼭 실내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실외에다 사용하시면 잘못하면 백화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이거는 옷에 묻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팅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방수제는 아니에요. 방수 코팅제가 아니라 일반적인 코팅, 옷에 묻어나거나 긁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팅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무광, 기존 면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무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외부에다 사용을 해야겠다라고 할 때는 이 외부 방수 코팅제, 외부용 방수 코팅제라고 있어요. 요것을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코팅도 코팅이지만 방수 효과까지 볼 수 있는, 발수와 방수는 달라요. 발수는 물을 튕겨내는 역할, 방수는 물이 흡수가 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는 방수제고요. 외벽 시공 시에는 얘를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내부를 할 때는 다목적 수형 코팅제를 사용하시면 되고, 외부를 사용할 때는 수용성 방수 코팅제를 사용하면 됩니다. 콘채들은 15kg씩 나오고 있고요. 내부 코팅제가 4kg 정도 나가고요. 마찬가지로 프라이머 역시 4kg. 그래서 4kg, 4kg, 15kg, 15kg, 15kg. 얘는 몇 킬로일까요? 얘는 18kg 정도, 18리터. 얘는 18리터. 방수 코팅제는 18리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콘채는 롤러 시공을 했을 때 약 20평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롤러 공법이 아닌 만약에 미장 공법을 했다, 미장 칼로 했다 라고 했을 때는 절반 정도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두께에 따라서 사용량이 조절이 된다. 변화가 크기 때문에 정해져 있지 않지만 대략적으로 10평, 6평에서 10 이 정도 잡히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콘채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올피디 물러갑니다.